KDL 프리시즌 2 9회차가 진행되었습니다. 8강 19경기 쇼타임 대 리브 샌드박스, 8강 20경기 포텐셜 대 센세이션, 8강 21경기 세라픽 대 성남 락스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경기에 앞서 지난 7월 4일에 긴급 라이브 Q&A가 있었는데요. 이 내용의 중점 내용은 광동과 쇼타임이 경기 번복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결론만 말하자면 심판의 판정을 존중하는 의미로 번복된 경기가 다시 번복되어서 2대1 쇼타임이 승리로 다시 정정되었습니다. 따라서 다시 변경된 순위표에 따르면 광동 프릭스는 2위, 쇼타임은 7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쇼타임은 번복의 번복을 통해 빼앗겼던 승리를 되찾으면서 현재 1승 4패를 기록 중입니다. 오늘 상대가 까다로운 팀인 샌드박스이지만 광동전에서 승리한 기세를 바탕으로 하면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리브 샌드박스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가장 먼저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결승 진출전을 노리는 샌드박스의 입장에서 전승만이 유일한 해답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TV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리브 샌드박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map ban pick 결과입니다. 스피드전은 리브 샌드박스가 선pick을 가져왔고 아이템전은 쇼타임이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쇼타임이 스피드전은 고스트 선수의 원맨쇼가 다시 이어졌고 페이즈 선수가 잠깐 비춰지긴 했지만 리브 샌드박스의 탄탄한 순위 벽을 깨지 못하며 빠르게 2대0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3트랙도 샌드박스가 원투를 계속 유지하면서 고스트 선수의 1대3 싸움과 함께 벨트 구간으로 진입했는데요. 그 순간 샌드박스의 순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실수가 나오며 쇼타임이 점수를 쫓아갔습니다. 하지만 다음 트랙에서는 샌드박스의 본래 모습이 나오며 병수와 닐 선수의 원투로 3대1 샌드박스가 스피드전을 승리합니다. 아이템전, 프라운 선수의 백업으로 상위 포지션을 잡은 쇼타임이 부스터를 모아놓으며 도망갈 준비를 했고 샌드박스는 자석을 이용해 역전을 시도했지만 트랙 막판 우주선과 미사일에 막히며 감속된 타이밍을 페이즈 선수가 치고 들어오며 선취점을 가져오는 쇼타임입니다. 창과 방패의 싸움으로 이어진 2트랙과 3트랙은 창의 역할을 한 샌드박스가 번개 화력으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4트랙은 몬스터 선수의 트리플 킬로 인해 1트랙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이후 병수 선수가 번개와 함께 추격을 시도했지만 프라운 선수의 물풍선에 막히며 2대2 풀트랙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5트랙, 쇼타임이 전승을 달리는 시계탑에서 샌드박스는 물파리 공격을 계속했고 쇼타임은 방어에 집중했는데요. 트랙 막판의 번개 싸움에서 샌드박스가 우위를 가져왔지만 쇼타임은 자석 bluffing을 현수 선수에게 시도했고 이 작전이 성공하면서 3대2로 에이스 결정전을 만드는 쇼타임입니다. 굵직한 팀들의 아이템전을 모두 승리로 마무리하면서 아이템 강팀으로 성장하고 있는 쇼타임입니다. 에이스 결정전 트랙은 아이스 익스트림 경기장으로 결정되었고 쇼타임은 고스트 선수, 리브 샌드박스는 닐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에결 1승 2패의 고스트 선수가 쇼타임이 2승을 위해 출전했고 리브 샌드박스는 닐 선수가 에결 3연승에 도전합니다.
릴 선수의 기세에 전혀 밀리지 않는 고스트 선수가 1랩을 앞서가면서 통과했고 큰 사고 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스트 선수의 잔실수가 나오면서 거리가 약간 벌어졌고 유턴 구간 투드립까지 씹히며 역전이 불가능했고 릴 선수가 그대로 들어오며 리브 샌드박스가 최소 포스트 시즌을 확보했습니다. 쇼타임은 두 번째 대형 upset에 실패하면서 1승 5패로 포스트 시즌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포텐셜 대 센세이션입니다. 먼저 포텐셜은 지난 쇼타임과의 경기에서 첫 승을 기록하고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팀들을 모두 이기고 포스트 시즌 막차를 타는 것이 목적인 포텐셜의 현재 상황입니다. 이어서 센세이션은 지난 세라픽전에서 승리하면서 3주차 만에 지난 시즌의 기록과 동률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순위도 4위로 포스트 시즌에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는 센세이션이 결정타를 만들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아프리카TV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센세이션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map ban pick 결과입니다. 스피드전은 포텐셜이 선pick을 가져왔고 아이템전은 센세이션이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두 팀 모두 포스트 시즌을 경쟁하고 있기 때문에 스피드전 첫 트랙부터 접전이 일어났는데요. 1트랙은 포텐셜이 합산 포인트 싸움에서 승리하며 선취점을 따냈고 2트랙은 리드를 지키고 있던 웨이브 선수가 무너지며 센세이션이 2, 3, 4, 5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접전이 일어났던 초반 분위기와 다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센세이션이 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3트랙 조커와 퍼센트 선수의 블로킹으로 원투를 호위하며 가볍게 승리한 다음 4트랙은 처음부터 태민 선수를 시작으로 연이어 포텐셜의 순위가 무너지며 베스트 선수가 1대4 싸움을 벌였지만 기세를 바꾸는 데는 역부족이었고 3대1로 센세이션이 스피드전을 승리합니다. 아이템전은 포텐셜이 천사 4개를 바탕으로 모든 공격 아이템을 막아냈지만 호준 선수의 자석 부스터 앞에 무너지면서 센세이션이 선취점을 가져옵니다. 2트랙은 3번계를 확보한 센세이션의 승리로 마무리되며 2대0 매치 포인트를 만들었고 2번계의 센세이션과 3004의 포텐셜의 맞대결로 이루어진 3트랙은 모든 공격이 상쇄되고 곧바로 이어진 자석 싸움에서 센세이션이 상위 포지션을 잡았고 마지막 부스터를 사용한 가드 선수의 골인으로 센세이션이 템전 강팀 포텐셜을 상대로 3대0으로 승리하며 시즌 3승에 성공합니다. 단 한 라운드만 내주고 승리를 거둔 센세이션이 포스트 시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세라픽 대 성남 락스로 현재 유일한 전승팀과 유일한 전패팀의 맞대결입니다. 세라픽은 지난 센세이션전에서 에결 끝에 패배하며 4연패에 빠졌습니다. 여기서 패배할 시 포스트 시즌 탈락이 확정되는데요. 상대가 무패의 락스이기에 어려운 싸움이 예상됩니다. 이어서 성남 락스는 광동의 번복 사건으로 인해 유일한 전승팀으로 현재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아마추어 팀을 모두 잡아내야 이후에 있을 프로팀 2연전을 편안하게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승리가 절실합니다. 아프리카TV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성남 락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map ban pick 결과입니다. 스피드전은 성남 락스가 선pick을 가져왔고 아이템전은 세라픽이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스피드전 12연패의 세라픽의 첫 라운드 승리는 오늘도 험난했는데요. 1트랙 4빈공에서 쫑 선수의 1위를 단 한 번도 뺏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패배한 다음 2트랙은 접전의 느낌이 있었지만 프로미스 선수가 8위로 밀려난 것을 시작으로 락스의 순위가 단숨에 올라오며 퍼펙트로 2대0을 만든 락스입니다. 3트랙 세라픽이 초반 미들 순위를 잡았고 스칼렛 선수와 마리 선수가 쫑 선수의 1위를 위협하며 첫 라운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뒷순위에 있던 스펠 선수가 2위까지 올라왔고 스칼렛 선수의 라인을 완벽하게 막아내며 3대0으로 락스가 스피드전을 승리합니다. 또다시 스피드전 라운드 승에 실패한 세라픽은 15연패까지 몰리고 말았습니다. 아이템전은 세라픽이 더 좋은 태문이 따랐는데요. 3번개와 스누피 선수의 부스터가 좋은 시너지를 보이며 선취점을 따냈고 2트랙도 3번개를 연달아 사용하며 락스는 손도 쓰지 못하고 패배하며 2대0으로 에결을 바라보고 있는 세라픽입니다. 3트랙도 2번개를 빠르게 완성한 스누피 선수는 끝까지 번개를 아꼈고 락스는 천사 3개로 번개에 대비했는데요. 공격 실패 후 민식 선수가 자부 역전을 노렸지만 두치 선수의 알키 센스로 락스가 추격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기세를 탄 락스는 4트랙도 가볍게 잡아내며 풀트랙을 만들었고 마지막 5트랙 세라픽이 번개 2개를 빠르게 획득하며 아이템에서 우위를 보였고 락스도 천사 3개를 얻어내 방어에 집중했습니다. 마지막 레일 구간 쫑 선수가 먼저 들어오며 상대팀의 자석을 뺐고 백업의 역전을 기다렸지만 먼저 앞서 있던 건 민식 선수였고 풀트랙 승부 끝에 세라픽이 에이스 결정전을 만들어냅니다. 에이스 결정전 트랙은 WKC 브라질 서킷으로 결정되었고 세라픽은 민식 선수, 성남 락스는 쫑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카트리그 최초 에결 6연승에 도전하는 쫑 선수와 시즌 첫 승을 위해 에결에 다시 나온 민식 선수입니다. 큰 사고 없이 1랩을 지나간 후 라인과 드래프트 싸움의 승패가 갈릴 수 있는 상황까지 나왔습니다. 드래프트를 통해 순위가 여러 번 뒤바뀌었고 타이어 구간 이후 과감한 라인으로 역전에 성공한 민식 선수는 부스터 개수도 한 개 앞서 있었지만 부스터는 나가지 않았고 쫑 선수가 0.046초 차이로 먼저 들어오며 최초로 에결 6연승에 성공한 쫑 선수입니다. 이 승리로 인해 락스는 전승과 함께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지었고 세라픽은 아쉬운 패배와 함께 포스트 시즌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어서 팀전 순위입니다. 락스가 전승을 유지하며 1위를 지키고 있고 2위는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지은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3위는 4승 1패의 광동 프릭스, 4위는 3승 2패의 센세이션입니다. 5위는 2승 3패의 아우라, 6위는 1승 4패의 포텐셜, 그리고 탈락이 확정된 슈타임과 세라픽이 7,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8강 22경기 세라픽 대 슈타임, 8강 23경기 포텐셜 대 아우라, 개인전 16강 승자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